그 언제 말이야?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헐, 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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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 <laughs> 행복해요. 부추랑 버섯이랑 부추. 일단은 소박하게 요 정도. 아, 근데 양이 왜 이렇게 많지?
아, 재밌는 게 없네.
잘 먹겠습니다.
음,
너무 맛있어.
짜다 이거.
와, 개맛있어.
나 먹어볼래.
진짜 먹어봐. 개맛있어.
마라탕이랑 똑같은 맛이야?
완전 달라.
완전 다르다고?
가격은 어떻게 공개 좀 해주셨어요?
8,000원에 1인분 하고 15,000원에 3인분은 22,000원?
어때?
맛있네.
개맛있지?
음.
청량감이 좀 있어서
맛있지?
아, 많이 매운데?
진짜?
응.
이게 더 맛있지 않아요?
장사하시면서 바로 두 가지를 준비하셔갖고 A, B를 한번 보세요.
식감이 미쳤음. 와, 맛있다.
아니야, 그 뭐지 저기
응.
맛있지?
라구랑 이거는 닭집 지금
잘 이렇게 한 스푼 퍼서 니 먹을까봐 숙주도 두 배 했어. 일단 하기는 했어.
아, 진짜? 음.
근데 이게 처음에 맛있네. 좀 짜가지고 나중에 밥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.
음.
1인, 2인 브라질산 닭고기로
잘 먹.
잘 먹어.
네, 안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셀프로 넣어주기.
앞쪽에 출입 기록 남겨주시고 이쪽 안쪽으로 안내해드릴게요. 네, 두 분이세요?
버섯 추가.
손님들이 많이 오시는데요?
손님들 많이 오시네. 테스트하기 참 좋은 날입니다, 오늘.
소세지 추가.
거의 10분, 15분 사이에 자리가 다 찼어요.
아직도 괜찮고 딱발이 있나 보네.
자기 집 앞에 있으면. 오.
고객님, 저희가 메뉴가 이렇게 두 개로 이제 솔루션 받으면서 이렇게 변경이 돼요. 그래서 기존에는 왜 그냥 9,000원짜리 메뉴 이렇게 드셨었잖아요.
잘 먹.
근데 이제 가격을 내리면서 2인분, 3인분 동일한 메뉴를 드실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이 좀 합리적으로 바뀌니까. 그럼 대략 3인분 해볼까요? 네.
고대니까 진짜 다 고대를 다니는 건가?
근데 내 셀카보다 잘 나옴.
나도 이거 모공까지 하나하나 다 잘.
<laughs> 내 셀카보다 잘 나옴.
와, 오늘 화질 뭐야?
와! 와, 미쳤다 역시. 와, 자연광 받은 뿌링클이랑 연어랑 소맥이랑 좋은데. 가까이 좋은 건 가까이서.
집 편하게 깨끗하지?
와, 진짜 군침이 싹 도는.
샤워 한번 때리고.
일단 야, 소맥 한잔 하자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짜자잔!
수고했죠.
아, 좀 쓰네.
아! 뭔 소리 너무 시원한데?
진짜.
코가 아, 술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아, 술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와, 맛있겠다.
역시 연어지.
스무스한 연어 먼저.
연어는 살 안 찌는 거.
빨리 섞어봐.
다 섞을까? 나 이만큼만 섞어 원래.
아, 그래요? 그럼 왜 모르겠어. 지금 식도를 타고 소주가 어디 있는지 장기가 느껴져요.
잘 먹. 아, 두근두근.
어? 아, 이거. 맛있걸? 맛있어?
뭔데? 존나 맛있는데?
진짜 맞지? 맛있지? 나 최근에 먹는데 너무 맛있더라.
뭔데? 손떨림. 이 집 잘하네. 맛있다.
이거 애가 가르쳐줬어.
맞다.
응.
오랜만에 진짜 회 맛있네.
나는 오랜만에 음이라는 말을 처음 해보는 것 같아. 맞지?
진짜 맛있네.
응. 아, 그 레몬 뿌려?
아니, 레몬 안 뿌려.
그래?
어디 레몬 뿌린다는 거야? 언니 음식에 연어 안 뿌려.
연어에. 음식에 연어를.
<laughs>
내가 조금만 좀 뿌릴게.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물티슈 좀. 어떡해.
나 한 입만 더 먹어야지. 연속해 3개는 좀 에바긴 한데 너무 입에 녹음.
맛있지?
와, 생각보다 연어 진짜 개오랜만에 먹은 것 같다.
뭐라고? 연어를 오랜만에 먹는다고?
엄청 오랜만에 먹은 것 같다.
주기적으로 음식이 돌아가면서 사이클별로 땡기나 봐. 몸은 신기해. 난 오늘 다리가 먹고 싶어. 그 날개가 먹고 싶어.
진짜? 뭔데?
날개.
케이퍼도 너무 맛있어. 오늘 취하고 싶다.
케이퍼가 뭐야?
이거 저 동글동글한 거.
완두콩? 아, 저거 싫어.
아. 이거 써먹고 먹. 아니, 원샷 안 했나?
응.
뭔데? 이거 소주 봐. 첫 잔은 원샷이지, 첫 잔은 원샷이지.
좀 쓰다 근데.
아직 내가 술 덜 먹고 싶었나 봐. 맥주는 맥주 맥스.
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맥주 생맥, 맥스 생맥 개맛있는데.
맥주 생맥 맛있지? 짠, 수고했짱.
수고했꿀.
와, 언니 방금 소맥 개잘 탔음 진짜. 뭐 삼켰는데 지금 미쳤음. 지금 빨리 먹어봐.
아, 나 소맥 진짜 못하는데.
맞다. 원래 제가 지가 좋아하는 거 잘 처먹는다. 그냥 자기 너무 맛있다.
나 소맥 진짜 못한다.
잘 탔지?
어, 맛있어.
부드럽지?
내 소맥 개맛없어.
한번 먹어보자.
왜 이렇게 맛이 없지?
줘봐.
왜 이렇게 맛없어?
정성이 안 당겨서 그래. 개맛있는데? 아, 쓰네.
맛있어?
소주 많이 타나봐.
쓰지? 소주 많이, 나 소주 많이 안 탔는데?
뭐지? 저 너무 쓴데?
저 진짜 쓰지?
먹던 술로 소스를 만든 거야?
아니, 내 소주 많이 먹나 봐.
아, 이건 안 됐다. 하이게. <laughs> 잘 먹.
맛있지? 이거 어디 점이야? 아, 2부 인식.
진짜 맛있다. 그거 뼈, 물렁뼈 뭐가 맛있는데?
아니, 먹을래? 줄까? 나 이거 지금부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난감함.
진짜?
응.
줘봐. 아, 씨, 난 또 먹기 싫은데.
아니, 근데 손으로 먹었어. 입으로 안 먹었어.
아, 그래?
손으로 뜯어 먹었어.
여기가 맛있어. 여기 뼈, 여기 물렁뼈랑.
몰라, 그런 거 안 먹어서 원래.
나는 김밥도 꽁다리는 안 먹어. 이렇게 딱 이거 먹고 와. 내한테 말하는 거야?
오돌뼈 <laughs> 오돌뼈 딱 씹히지? 이게 양치질 하는 거야 이걸로. 나 그럼 대박.
왜?
나 알 짜짜람.
너무 맛있어. 지랄하고 자빠져.
아 진짜. 아 어지러워. 와 그때 먹었을 때 더 맛있다.
그때 언제야?
히노키, 아닌가?
왜 난 그때도 맛있었는데? 근데 편안하고 그때 조금 눅눅했잖아 위에가.
그러니까 열어놔야 돼.
그러니까 편안하고 이렇게 먹기에는 집이 제일 맛있음.
아니 근데 오늘 그냥 어지러워. 너무 맛있다. 그래서 술을 먹을까 말까 할 때 먹어야 돼. 이게 너무 행복해. 4만원짜리 행복.
아, 입술이 왜 이렇게 아프지? 아,
소맥 탈 때 황금 비율 가르쳐줄게.
뭔데?
같이 먹자. 미안.
아, 진짜 센데?
우리 사려면
진짜 센데?
내가 이걸 안 보고 타면 이렇게 타야 돼. 이거 줘봐.
안 보고 타야 된다고요?
안 보고 타도 탈 수 있어 이거는.
뭘 안 보고 타?
봐봐 이거 어떻게 마음속으로 3초 살린 거야. 1, 2, 3 이만큼 따라.
아니, 네가 방금 이상하게 따랐어.
<laughs> 난 1, 2, 3 따르고 봐봐.
손이 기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얘는 없잖아. 한입 소맥. 1, 2, 3 이런 게.
이상하게 너무.
<laughs> 너무 점프했어.
<laughs> 짠! 냥.
술이 달다.
얘 맨날 독주가 쫙 빠져있을걸?
난 요새 술 안, 아 맞지.
애가 최근에 얼굴이 붓는 이유가 있어. 애가 술을 안 먹어서.
술 요새 안 먹었다. 맞다.
응.
지 마음대로 따르는 스타일.
짠. 오, 여기 엔젤링 남았음.
짠. 역시 엔젤링. 맥스가 좋은 술인갑다. 아 너무 쓰지 않나?
이미 뜯었죠, 얘.
<laughs> 여기 와야 돼 여기.
근데 아무도 안 궁금해할 것 같은?
누가 상관없지.
아무도 안 궁금해할 것 같은 꼬깔콘 빼빼로. 이미 유행이 지나고도 한참 두 바퀴 세 바퀴 지난, 한 세네 바퀴 지났을걸.
진짜? 그거 지났어? 뭘? 이거는 2달 전.
두 달 전도 아님.
양롱 양롱. 뭐 말이고 이거?
몇 마리냐고.
뭔 맛이야?
꼬깔콘 맛인데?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응, 나도 이 술 뭐 줄까?
<laughs>
빨리 따라.
엄마 왔다, 엄마 왔다.
빨리 따라, 빨리 따라. 띠용.
엄마!
빨리 짠 엄마. 엄마 불러, 짠 엄마 불러라. 빨리 짠 엄마 불러라.
완전 짠.
짠.
맛있다. 꼬깔콘 맛 제대로 난다.
응.
잘 먹었어.
Hi.
어.
짠.
<laughs> 뭘 그러?
우와, 왜 이렇게 딸기? 딸기, 딸기. 딸기. 완전 딸기다.
응, 맛있다.
맛있다. 야, 원래 말래. 와, 엄청 맛있다.
이거 너무 아까 쓰레기 맥주 탔음 아까.
나?
응.
맛이 왜 이래 이거. 나가면 그거 있거든?
뭐? 와플?
어, 너 가져와봐.
3분.
출동.
근데 우리 오늘 싸게 잘 먹는다.
맞지?
어. 우와, 아이스크림이랑 되게 넣어준가 보다.
와, 우리는 배달 시켜 먹는다.
와플대학 하면 나 심지어 처음 먹어봐.
나도.
와플대학.
나 태어나서 와플 처음 시켜 먹어봐.
아, 나 와플 진짜.
뭐요?
아, 나 와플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. 이거 애기 거네. 딱 봐도 개껌.
개껌에는 뭐야?
아, 아이스 패키지네. 바로 버려. 애기가 초콜릿 시켰잖아.
응. <gasps> 와, 이거 먹을 수 있어. 나 태어나서 와플 처음. 여보세요, 여보세요, 여러분. 타임 이거 봐야 돼. 와. 유손. 나 내 이름. 빨리 빨리. 주토피아 처음, 저 태어나서 처음 와플 시켜. 와, 이거 대박 아니야? 이거 먹어도 되나? 야, 너무 큰다. 자, 저 태어나 처음.
나도.
야, 이거 여기 보세요. 야, 이거 대가 대박. 와, 나 태어나서 와플 처음 먹어봐. 와.
여기 안에 보여줘.
너무한 거 아니야?
우와.
와, 여러분, 저 태어나서 와플 처음 먹어봐요. 진짜. 야, 먼저 드세요. Enjoy yourself first, and then me. 아,
뭔 소리? 맛있죠? 맛있겠지. 나 와플 좋아해. 맛있죠?
야, 그렇게 먹은 거야?
응. 아니, 그렇게 먹는 건 없어. 그냥 지가 먹고 싶을 때 먹는 거지.
뭐야? 와, 개 달아. 너무 맛있어.
아, 진짜 내 스타일.
진짜?
응.
진짜?
응. 나 초코맛 안 좋아해.
응. 너무 맛있다.
맛있지?
네.
배불러? 괜히 시켰다.
뭔 말이야?
먹으면 되긴 하는데 와플이 더 맛있어. 애기 안 좋아할 것 같아.
진짜.
응.
생크림 맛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.
응. 딱 먹자마자 애기 스타일 아닐 것 같아. 맞지? 난 너무 맛있어.
뭔 맛이야?
애플이랑 크림.
아, 근데 뜨거워.
근데 맛있어.
맛있어.
맛있어?
응.
삼삼하니 맛있지?
딱 부산대 파는 그 맛 아니야?
이거 와플, 이거 빙수를 얼려 먹을래? 내일 먹을래?
응.
응.
부산대 앞에서 파는 그 맛 아닌가?
애기는 왜 항상 술 취하면 그냥 자는 거야? 술 취하면 뭘 다른 거 주면 안 돼?
뭐 일단 머리가 안 돌아가. 야, 전 똑똑한 나 술 취하면 머리가 안 돌아가 일단.
그냥 깨는 거지.
아?
하면서 깨는 거지.
그게 하는 게 안 돼.
진짜 나 술 먹고 다른 거 하고 싶은데. 술 먹고 자고 유튜브 보는 거 너무 뻔하잖아.
한번 먹어봐.
먹어보라고?
응.
뭘 먹어? 이거?
응, 존나 맛있어.
아니야, 나 지금 별로 달달한 거 안 먹고 초코 안 먹고 싶어. 네가 아마 이거랑 먹으면 감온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.
달달하면 씁쓸한 거임.
아니야, 좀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 비빔밥, 소세지, 저번에 먹다 남은 (마라샹궈). 여러분 진짜 현타가 너무 와요. 혹시 만취의 법칙이라고 아세요? 그 만취의 법칙이 뭐냐면 꼭 술 이렇게 만취하고 핵취한 날엔, 그리고 필름 끊기는 날에는 항상 이제 생각지도 못한 날 이렇게 되더라고요. 약간 아 오늘은 약간 스무스하게 먹고 오겠다 하면 집에 내 발로 기어온 약간 그런 느낌? 안 그래도 그래서 어제도 이제 친구를 만나는데 친구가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또 같이 놀게 됐어요. 근데 제가 은근히 뭐라고 해야 되지, 좀 낯을 은근히 많이 가리거든요. 그리고 성격도 좀 친한 친구들한테는 막 그런데 은근히 낯을 많이 가리는 스타일인데 또 이상한 게 어색한 건 싫어해가지고 또 그런 자리 가면 말은 많이 하는데 어색한 게 싫어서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색하니까 또 술 엄청 빨리 먹고 과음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안 그래도 어제도 이제 술을 꽤 과음을 했는데 이제 과음 플러스 엄청 빨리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은근 잘 체해가지고 그렇게 어색하게 먹다가는 체할 것 같아서 또 안주도 안 먹고 진짜 거의 생소주만 막 먹었단 말이에요. 막 먹고 있다가 이제 먹다가 꽤 빨리 먹다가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새 술을 까고 짠 했는데 갑자기 깜빡하니까 집인 거예요. 그래서 와 망했다, 진짜 망했다, 진짜 그 입고 갔던 옷 그대로 누워있고 뭐 밑에는 뭐 잠옷 바지 입고 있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그 사이가 짠 하고 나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와 망했다. 근데 그 와중에 새벽에 살짝 눈 뜬 거라서 왜 깼는지도 모르겠어요. 술 살짝 더 깨가지고 이제 카드 있나 보고 옆에 가방 있나 보고 휴대폰 옆에 있고 오케이 확인했으니까 마지막으로 눈에 렌즈 들어있나 확인하고 없더라고요. 일단 그래서 다시 잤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도 새벽에 이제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깼는데 그때부터 토를 계속했죠. 그러고 토를 좀 하다 보니까 속도 조금 괜찮아져서 이제 그때 이제 세수하고 화장을 지었어요. 아 진짜 뭐 얼굴에 많이 나는데 이렇게 세수하나요? 모르겠어요. 뭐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뭐 자기들도 술 많이 마셔서 기억 안 난다고 하는데 참 그게 뭐 다행인 건지 모르겠어요. 너무 현타 와가지고 이제 아침에 햄버거를 해장하려고 하는데 또 이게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 맥모닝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맥모닝 먹고 있는데 약간 한숨 한 번 햄버거 한 번, 한숨 한 번 햄버거 한 번 이렇게 약간 후회하는 중이에요. 진짜 정말 술은 백해무익한 것. 하, 빅맥 먹고 싶다.
미쳤다리. 잘 먹겠습니다. 라갈비. 육즙 잘잘. 라갈비랑 소고기국 이건 좀 먹었음. 잘 먹겠습니다. 국물 먼저. 아. 맛있다. 바로 두 번째 판. 영롱. 뜨거. 뜨거. 세 그릇째. 고추 추가. 맛있는 거 먹어도 안 질려. 잘 먹겠습니다. 버섯 추가.